바사스테요 아, right yes. ah, okay, right. yeah. right. ah, 같이 나스카를 가기로 했는데 여기서 저는 몰랐는데 스위밍풀 티켓을 준다고 해서 스고 해서 스위밍풀 티켓을 주실 수 있나요? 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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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 여기서 제가 만원 주고 잤거든요 일단 수영장 팔찌 꼭대로 받아가지고 수영장으로 가는 중입니다 아 오버 데어! 그레샤스! 아 씨! 와... 문이 어딨나 했더니 여기 있네 여기 있어 아 이렇게 하니까 안 보이지 이거 어떻게 찾아 안겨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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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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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No, de mí, ¡Oh, qué sí, bon. Muchas gracias. Bueno. Hola. Hola. Hola, Sonia. ¿Cómo te ¿Todo 7 soles. 7 soles. 4 liters. 1 liters. 6 liters. t e r s 7 e s 7 liters. liters. 8 liters. i s a liters. i t r s 8 l i t s 8 liters. 8 liters. 8 liters. 8 l i t e a s t e r s 8 e s e n s 8 liters. 8 n i t e r s i t e s 8 l t e r s i t s i t s 8 l i n e s 8 l i s 8 l i s 8 i e s e s 8 e r s e s 8 l t e r t e r s 8 t e r s 8 l e r l i r s l i t e s 8 l i t e o s 8 liters. 8 l i e r e r s 8 liters. i t e s 8 l i s 8 l s 8 s 8 r e t e r t e r s 8 e r s 8 l e r r s s 8 l e r s t e e r Open my eyes, I slept through the day. Slept through the day. Feeling uneasy, I push it away. Push it away. Last night was fun, don't feel like today. Feel like today, let's do it again, let's go on the day. Day, let's do it again, let's go on the day. 는잘안 보이고 이게 300m 이상 올라가야 볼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비행기를 타는데 비행기가 110미로 로 그냥 2 0만원 정도 하죠. 어, much g r a c i s 나. 아, over t h e r 여기 yeah, 요 right right? 아, 아, 이렇게 you. 티켓을 Thank 줍니다 you, 아, 여기여기여기여기여기 <laughs> here? Here? Yeah. 아 위에 가면 볼수 있다고 합니다, 나스카 라인을 비행기 타면 너무 비싸니까 차라리 여기라도 와서 보는 게 가성비? 이 아, 슬슬 나스카 라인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I think the bus is going to that here, maybe. Let's see. Buses, yeah. In this road. I t d o s n t o p The b s s e e r e o n t don't n I don't k t o w I don't kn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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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don't w I d t know. I d t know. t know. I d n t k n o e I d t know. I don't know. I don't know. I o n t know. I d t o w I I don't ah, know. Yeah, I t know. I o n t d t o w I when they did the investigation of this That's of the lines they didn't find any beginning of the drought it was not possible to draw it I see ah oh. by they say that aliens that did it? 아. 이제 비도 안 오고 바람도 잘안 부니까 그냥 옛날 사람들이 그린 그대로 잘 보존되어 있다고 하는데 저렇게 정교하게 너무 잘 그려져 있어 가지고 옛날에 어떻게 이런 그림을 만들 수 있는지 그게 미스터리라고 여기서는 다볼 수가 없으니까 또 다른 전망대 가서 또 보고 이렇게 이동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비행기는 한 번에 다볼 수가 있는데 여기는 전망대를 여기 갔다가 또 다른 전망대 갔다가 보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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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수 있는 거니까 그래도 가격 대비 저렴합니다. 아, this way it means security is always here yeah, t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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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rotect that. Yeah. 어, 이제 다음 장소로 이동합니다. 아, 여기 이렇게 다 정리해 놨는데 다볼수 있는 것들을. 전망대는 확실히 한계가 있어서. It's very close. 여기 나스카라인 갔다가 저 버스 터미널에 내려 주신다고. 그 진짜 이쁘게 좋죠. 저기는 구행이 막이 되가

이번에도 많은 도움 받네. 그래서 제가 여행에서 느낀 게 뭐냐면, 정말 제가 나중에 돈을 많이 벌어서 여행을 간다면, 지나가는 사람들 도움 진짜 많이 줄것 같아. 한국에서도 외국인 만나면 도움 주고 싶고, 또 제가 또 그만큼 받았으니까, 그런 게다 돌고 도는 것 같아요, 결국에. 도착했습니다. 어, 덕분에 운 좋게 체크인도 다 끝냈습니다. 밥을 먹으러 가야 될것 같아가지고, 밥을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처음에 이게 만원이라서 비싼 줄 알았는데 양이 되게 많네요. 양 생각하면 또 비싸지 않은, 않은 것 같아. 밥이 맛있어가지고 아밥 먹으니까 기분이 확 좋아지네. 아 이제 좀살것 같다. 이제 뭐할 거냐면 사실 계획이 없어가지고 뭐 지나가다 뭐 있는지 한번 도로하녀냐 볼게요. 사실 여기 근처에 갈 데가 없어요. 여기는 그냥 나스카 라인 보러 오는 데라. 여기가 버스 정류장인데. 그리고 또 버스 회사들이 또 많이 있나 봐요. 그러니까 이제 서로 이제 자기 버스 타라고 이카 가는 버스 타냐고 계속 이러고 있네. 아니 버스 정류장 근처는 항상 시끄럽습니다. 항상. 여기가 나스카의 시내입니다. 시내. 나스카도 되게 시골인 줄 알았는데 되게 뭐가 많네요. 아, 저 나스카 또 에일리언이 만들었다고 또 이렇게 파네요. 나스카 모양해가지고. 이게 35 소리지? 비싸다. 아, 여기 나스카 사진도 있네. 접시도 있어요 나스카 접시 아니 여기가 페루 게베란가봐요베란 <laughs> 사람들이 진짜 많이 기다리네. 토핑을 원하는 대로 담아주네. 근데 하나 토핑 담을 때마다 이소식 내야 된대 위소. 요거트요고트 아씨. 아 망고씨. 아 이렇게 넣어주나봐요. 뭔가 되게 맛있어 보이잖아요 밑에 망고랑 요거트랑 초코랑 마지막에 그래놀라 뿌렸거든요 음, 되게 맛있네 시원한 요거트네 쇼트코레아 아유 해브 코레아 프렌즈? 안녕하세요 오늘 나스카 전망대 갔다가 쿠스코로 떠납니다 아 옆에 분이 갑자기 아이스크림 먹고 있는데 한국인이냐고 갑자기 물어보시더니 친구분한테 전화를 해주셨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아까 그 전화해서 못해서 우리 사무실 근처니까 놀러 오라고 해가지고 만나러 갑니다. 아, 씨. 어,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반갑습니다. 네. 아 여기 가 사무실이시구나. 네. 은유통도 네. 오고, 방산 투자도. 동의해요 왼쪽이 나비고 오른쪽이 동이죠? 예 예. 아 이런 거를 수출하고 투자해서 가지고 벌어갑니다 얘들한 휴대폰 돈이니까 가지고 도망가는 게 아니라 그냥 와, 데려와서 내놓라고 한다고요? ]關係? 강도지로 놈경찰이라고한 10분간 총싸움 했어요 있 아. 아 아, 아 어 치킨 냄새. 오, 되게 맛있겠네. 얘는 뭔지 모르겠네. 마요네 아. 음. 아 아까. 아. 네 음. 그 뭣? 아쓰너무 맛있다. 그만 한... 믿어 네잘 나네 덕분에 잘 먹고 갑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그래, 그래. 밤길이 되게 위험하다고 이분하고 같이 가라고 도와주셨습니다 아까 누마 세르카 아까 누마 세르카 아아 아, 아, for walking 아 please that's true 아 걸어서 가나봐요 뭔가 되게 여기가 위험하다고 말을 들으니까 갑자기 되게 더 위험해 보이네 원래 여기 걸을 때 아무 느낌도 안 들었거든요. 무이 그라시야쓰. 무쳐 그라시야쓰. 아, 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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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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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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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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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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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아,